악이 비록 성하여도 진리도 강하다. 진리 따라 살아갈 때 어려움도 당하리. 우리 가는 그 앞길에 어두운 장마 덮쳐도 하나님이 함께 계셔 항상 지켜 주시리. 아멘. 시편 이십이 편 일 절. 내 하나님이여, 내 하나님이여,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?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? 이 절. 내 하나님이여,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다. 삼 절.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는 주여, 주는 거룩하시니이다. 사 절. 우리 조상들이 주께 의리하고 의리하였으므로 그들을 건지셨나이다. 오 절. 그들이 주께 부르짖어 구원을 얻고 주께 의리하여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였나이다. 육 절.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니이다. 칠 절. 나를 보는 자는 다 나를 비웃으며 입술을 비축거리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. 팔 절. 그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, 그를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하나이다. 구 절. 오직 주께서 나를 모태에서 나오게 하시고 내 어머니의 젖을 먹을 때에 의지하게 하셨나이다. 십 절. 내가 날 때부터 주께 맡긴 바 되었고 모태에서 나올 때부터 주는 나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. 십일 절. 나를 멀리 하지 마옵소서. 환난이 가까우나 도울 자 없나이다. 십이 절. 많은 황소가 나를 에워싸며 바산의 힘센 소들이 나를 둘러쌌으며. 십삼 절. 내게 그 입을 벌리며 짖으며 부르짖는 사자 같으니이다. 십사 절. 나는 물같이 쏟아졌으며 내 모든 뼈는 어그러졌으며 내 마음은 밀랍 같아서 내 속에서 녹았으며. 십오 절 내 힘이 말라 질그릇 조각하고 내 혀가 입천장에 붙었나이다. 주께서 또 나를 죽음의 진토 속에 두셨나이다. 십육 절 개들이 나를 에워쌌으며 악한 무리가 나를 둘러 내 수족을 찔렀나이다. 십칠 절 내가 내 모든 뼈를 셀 수 있나이다. 그들이 나를 주목하여 보고. 십팔 절 내 겉옷을 나누며 수속을 제비 뽑나이다. 십구 절 여호와여 멀리하지 마옵소서. 나의 힘이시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. 이십 절 내 생명을 칼에서 건지시며 내 유리한 것을 개의 세력에서 구하소서. 이십일 절 나를 사자 입에서 구하소서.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들소의 뿔에서 구원하셨나이다. 이십이 절 내가 주의 이름을 형제에게 선포하고 회중 가운데서 주를 찬송하리이다. 이십삼 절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너희여 그를 찬송할지어다. 야곱의 모든 자손이여 그에게 영광을 돌릴지어다. 너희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여 그를 경외할지어다. 이십사 절 그는 곤고한 자의 곤고를 멸시하거나 싫어하지 아니하시며 그의 얼굴을 그에게서 숨기지 아니하시고 그가 울부짖을 때에 들으셨도다. 이십오 절 큰 회중 가운데서 나의 찬송은 주께로부터 온 것이니 주를 경외하는 자 앞에서 나의 서원을 갚으리이다. 이십육 절 겸손한 자를 먹고 배부를 것이며 여호와를 찾는 자는 그를 찬송할 것이라. 너희 마음은 영원히 살지어다. 이십 절 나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오며 모든 나라의 모든 족속이 주의 앞에 예배하리니. 이십팔 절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는 모든 나라의 주재심이로다. 이십구 절 세상의 모든 풍성한 자가 먹고 팽배할 것이요 진토 속으로 내려가는 자 곧 자기 영혼을 살리지 못할 자도 다 그 앞에 절하리로다. 삼십 절 후손이 그를 섬길 것이요 대대의 주를 전할 것이며. 삼십일 절 와서 그의 공의를 나타낼 백성에게 전하며 주께서 이를 행하셨다 할 것이로다. 아멘.